지금 어디가? 은우 지금 어디가?
어디로 가다.
어디 보자 가잖아.
어디야?
어디 보자 왜 가지?
랄랄랄라.
은우 감기 들려서 가는 거야.
일어날 건데.
아니, 은우 감기 걸려가지고 코 답답해서 가는 거야. 은우 감기 걸린지 몰랐어?
이
그거 왜 몰랐을까?
어떻게 건지.
은우 감기 걸려가지고 코도 답답하고 콧물도 자꾸 나오고 그랬잖아.
뭐라 그러는 건데?
그래.
어, 이 진짜라는 건데? 아저씨, 잊었다.
응.
넌 이제 안 아파.
거짓말하지 마. 은우 아파.
고기는 뭐 안 봐. 어, 또 아프잖아.
은우 많이 아파. 감기 걸렸어.
넌 어디가?
어디 보자 간다니까?
응. 몰라.
어디 보자 가서 어디 보자 하고 도장 받고 약국 가서 약 짓고 그러고 집에 가자.
응.
은우 근데 안 아파?
응, 응.
괜찮은 것 같아, 은우가 생각하기에?
응, 응.
이상하네.
아빠는?
아빠는 집에 갈 거야. 오늘 혼자 어디 보자 가야지.
너 집에 갈 거야.
아니야, 오늘은 어디 보자 가야 돼.
어디 보자 안 가?
가자. 오늘 감기 걸렸잖아.
간지?
응. <laughs>